반갑습니다. 오늘은 이제 시멘트 사이딩에서 설명드릴게요. 세라믹 사이딩이 아니고 시멘트 사이딩입니다. 시멘트 사이딩이죠. 나무가 아닙니다. 나무 무늬를 찍어낸 시멘트에다가 무늬를 찍은 거예요. 그래서 이 얇은 판이 시멘트 사이딩이라는 거죠. 그 사이딩을 붙인 거죠. 근데 재밌는 게 보세요. 여기는 햇볕이 안 닿으니까 오란지 색깔이 유지가 되는데 햇볕이 닿는 부분은 이제 바라는 거죠. 색깔이 이제 바랍니다. 바래가지고 색깔이 좀 날아가는 거죠. 단점이죠, 사실은. 시멘트 사이딩의 단점이지만 장점도 있어요. 다시 한번 칠하면 새 거가 됩니다. 그런 장점이 있어요. 이게 진짜 외장재 중에서 제일 저렴한 자재예요. 그렇기 때문에 장점이죠. 근데 단점이 페인트를 칠하는 거죠. 페인트가 오래 못 간다는 단점이 있습니다. 제가 봤을 때는 근데 3년 정도는 가더라고요. 3년 정도. 그렇다고 이게 뭐 물을 먹는 건 아니고 색이 바라는 거잖아요. 그거를 3년마다 칠하는 거잖아요. 그게 이제 미국 사람들은 즐거움이거든요. 허클베리 핀에 보면 담장도 칠하잖아요. 그리고 재밌는 건데 한국 사람들은 관리가 힘들다고 이제 그러는 거잖아요. 그래서 이 부분은 단점이 될 수도 있죠. 그렇지만 한번 또 칠하면 완전히 새 거가 됩니다. 그래서 새 거가 된 그 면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 면은 지금 칠을 한 겁니다. 칠을 했더니 새 거가 됐어요. 이런 장점이 있는 겁니다. 이게 엄청난 장점이잖아요. 칠을 해서 새 자재가 되는 거잖아요. 그거는 엄청난 장점이죠. 그러니까 저렴하죠. 저렴하고 심지어는 색깔을 바꿀 수도 있잖아요. 색깔을 바꿀 수, 이번에 색깔을 좀 바꾼 겁니다. 색깔을 바꿀 수 있는데 다른 자재는 색깔을 마음대로 바꿀 수 없는 것도 단점인 거예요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거는 색깔을 바꿀 수 있다. 그거는 이제 장점이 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저는 그래서 이 시멘트 사이딩을 좋아합니다. 근데 이게 좀 오해가 있는 것 같아요. 너무 저렴하니까 건축주들 입장에서는 아니 우리 집이 뭐 싸구려냐, 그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이 자재로 가지고 전체적으로 집을 짓는 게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리얼 징크도 섞든지 세라믹 사이딩을 섞든지 아니면 타일을 붙인다 이렇게 해서 언밸런스하게 대칭을 가지고 이제 디자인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그 부분을 생각하신다면 저는 좋은 자재라고 추천하고 싶습니다. 이 부분도 새로 칠한 겁니다. 그래서 원래는 이렇게 우리 창문에 눈물 자국이라 그러죠. 스타코도 심한데 결국은 스타코가 됐든 시멘트 사이딩이 됐든 칠하는 방식으로 가는 거죠. 칠하면 또 새 건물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그게 단점일 수도 있지만 장점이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. 그래서 이 자체가 스타코도 그렇고 시멘트 사이딩도 저렴한 자재입니다. 저렴한 자재인데 5년이냐 3년이냐 한번 칠해야 되는 단점이 있잖아요. 그게 어떻게 보면 칠하면 또 새 건물이 됩니다. 관리도 쉽고. 그래서 그거는 저는 다시 생각하면 장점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 않을까요? 아닌가요?